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우플입니다. 오늘 신작 게임 엔딩 리뷰는 특히나 옛날 옛적 벨트 스크롤 장르를 저처럼 친구들과 많이 하셨다면 당연히 눈길이 갈 수밖에 없는 타이틀, 바로 마블 코스믹 인베이전입니다. 제가 출시 당일 세 시간 만에 메인 스토리 엔딩을 보고 그 이후 캐릭터 육성을 시작해 각종 커마와 수집 요소들을 채우다 보니까 현재까지 대략 열 시간 정도를 달렸는데 두 번의 실시간 라이브 당시 볼륨이 아쉽다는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근데 저는 풀탐 관련해서 딱히 아쉽지는 않았던 것 같고, 이게 만약에 벨트 스크롤이 아닌 다른 장르로 나왔다면 모를까 그냥 적당하게 뽑아준 것 같거든요. 더군다나 뒤에서 얘기를 하겠지만 본편 기준 사용 가능한 캐릭터만 하더라도 장르 감안하면 상당히 많은 열다섯 명이고 거기다 열여덟 개의 스테이지 구성도 알차게 꾸며줘서 만족스러웠습니다. 물론 아쉬운 점이 없었던 건 아니지만 가격 대비 이 정도면 not bad라고 생각하는데 지금부터 소감을 하나씩 말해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가장 마음에 든 건 여기서 캐릭터 볼륨이었는데, 기본적으로 벨트 스크롤 액션게임 캐릭터가 많아봤자 얼마나 있습니까? 끽해봐야 네 명에서 벗어나지 않는데 이건 앞서 인사말에서도 강조했지만 본편 기준으로 열다섯 명이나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캐릭터 물량으로 대충 모션과 액션을 뽑은 게 아니라 원작 기반으로 캐릭터들의 특징을 벨트 스크롤 장르에 걸맞게 나름대로 잘 살려줬습니다. 예를 들어 몇 가지만 말해보면 일단 여기 있는 열다섯 명 캐릭터들 원작 스타일에 어울리게 패시브, 평타, 고유기를 추가해주고 거기에 대시기, 모으기, 대공기, 공격 관련 모션들이 정말 다양합니다. 원래 캐릭터가 많으면 모션들을 좀 돌려 쓰는 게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 있는 히어로들 기본 평타와 특수기를 시작해 추가 콤보 및 필살기까지 뭐 하나 중복인 게 없습니다. 더군다나 태그 시스템도 단순 교체와 콤보에서 끝내지 않고 무려 여섯 개의 어시스트를 추가해줬고요. 그리고 원작 설정에 어울리게 각 캐릭터마다 회피와 패링을 부여해준 것도 마음에 들었는데, 예를 들어 스파이더맨, 울버린처럼 재빠른 녀석들은 회피기를 쓸 수 있고 반대로 누가 봐도 묵직한 녀석들, 캡틴과 베놈은 회피가 아닌 패링을 디테일하게 신경 쓴 게 많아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물론 깊게 따지고 들어가면 특정 캐릭터 컨셉이 비슷해서 제가 오버하는 걸로 보일 순 있어요. 하지만 이 정도의 퀄리티는 제작진의 의지가 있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웠습니다. 다만 적응하기 전까지는 조작감이 조금 뻣뻣한 거, 그리고 이번에도 어김없이 피격 시에만 울리는 진동과 밋밋하게 터지는 타격감은 역시나 많이 아쉬웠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말한 단점들은 이 제작진이 계속 유지된다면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 같아 그냥 그러려니 하기로 했어요.
다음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누군가에게는 아쉬울 수 있는 메인 플레이 타임인데, 앞서 제가 캐릭터가 많다고 수차례 칭찬을 하긴 했지만 단순히 플탐 측면에서 봤을 때 빵빵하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어찌됐든 엔딩까지 길게 잡아도 세 시간이면 끝나니 누군가에게는 부족할 수 있겠죠. 다만 저는 벨트 스크롤 장르, 옛날 옛적 게임들을 돌이켜보고 이번 작품 메인 분량 정도면 그래도 선방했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챕터는 열여덟 개밖에 없어도 각각의 스테이지 퀄리티가 제 기준에서는 나쁘지 않았어요. 그 이유는 각 챕터별로 히어로 테마를 선정하여 전반적인 배경과 오브젝트, 거기에 차별화된 적군들까지 볼거리가 꽤나 많았습니다. 게다가 필드 같은 경우에도 단순 무식한 일자형만 있지 않고 나름대로 스테이지 구간마다 예를 들어 태그를 사용하게끔 몹들을 사방팔방 나오게 하거나 아님 낙사 구간을 추가하는 등 이것저것 다채롭게 꾸며준 것도 많아 재밌게 달릴 수 있었습니다. 물론 중반 이후 필드에서부터는 기존 몹들의 재탕을 시작해 맵 또한 비슷한 구조이긴 했지만 그래도 감탄이 절로 나왔던 라그나로크와 뉴욕 배경 등 정성 가득한 스테이지도 많아 날먹으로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다만 스테이지와 별개로 보스전이 조금 아쉬웠는데 저한테 인상 깊었던 피닉스, 헬라, 베놈 이렇게 세 마리를 제외하면 나머지 보스 패턴은 시시했어요. 특히 가장 어이가 없었던 타노스는 기믹이 너무 성의가 없어 보였고 개인적으로 후반부 보스전에 조금이나마 더 힘을 실어줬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아무튼 풀탐 얘기한다시고 스테이지 관련 말만 했는데 이게 아무리 캐릭이 많고 나름 고퀄로 뽑아줬어도 어찌됐든 장르가 벨트 스크롤이라 계속 붙잡고 하기엔 힘든 게 있습니다. 그리고 아케이드 모드와 캐릭 육성, 거기에 캐릭터 추가 커마를 포함한 각종 수집 요소가 있긴 하지만 그것 또한 열두 시간 안팎이면 거진 다 끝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 대비 풀탐을 중시하는 분들이라면 저와 같은 만족도를 느끼기에는 상당히 부족할 수 있으니까 꼭 참고를 해주셨으면 하는데, 개인적으로 저번 닌자 거북이보다는 저한테는 이게 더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